아 근데 이게 만렙 찍으니까 진짜 이제 완전 고스펙인데 충단 살짝 마렵다. 가자! 와! 뭐야 졌다! 떴다! 씨발 떴다! 이거 발돌 뭐냐고! 최고점! 내가 드디어 도달했다. 진짜 인파의 최고점에 도착했다.
와! 뭐야? 야 뭐야?
이게 인파의 최고점!
씨발.
구라가 아니라 진짜 뺐을 것 같은데?
아 진짜 가능하다니까?
야 이거 이번 주 우리 이거 칸형 사라지는 거 아니야 사실은?
인파가 생각하던 거보다 셌어. 나는 그 정도로 셀 줄 몰랐어. 그러니까 센 줄 알았는데 아무리 시너지파를 받았다고 해도 에스더 보유자를 이길 거라고까지는 예상 못했거든?
뭔 말하고 있는지 좀 듣고 올게.
이 아, 파티가 이게, 이게 아드 이 렙 세팅에다가 팔찌도 다 좋아.
일 파티 지금 가짜 구칠돌 그냥 천국이야 거기.
그치, 가짜 구칠돌이야.
아니 저기서 말하는데 자꾸 가짜 구칠돌이라고 뭐라고 하는데?
저기는 내세울 게 돌밖에 없는 그런 데야. 에스더가 없으니까 스킬 못 쓰니까 그저 돌팔이. 너네가 먼저 저기 아래쪽 내려가서 지들끼리 닭땅 모양고 우리는 원래 있던 데에서 디코로
어?
아니,
얘기하고 있었는데 아니 평소에는 위에 올라와서
아니, 우리...
어.
잘 말하더만 오늘따라 밑에서 하는 같은 너네?
열 시에 모이기로 했잖아.
동순이 형 많이 긴장되긴 하나 보네. 견제하는 거 보니까.
아니 전혀? 아 전혀?
오늘 오관문 저거 드립을 누가 하냐 근데.
나 일단 난 아니야. 일단 난 아니야 드리블.
서포시 해야지.
아 누나 가게?
어 엔도야 너 쳐야지 뭐 개소리야.
황호나 선 넘지 마. 어?
아 저 엔도들 극네.
아니 준마씨 양노 비수 묻혀야죠. 준마가 하세요.
저희 서포터한테 준마씨라지 말아주세요. 예?
아저씨 뭐라고요?
아니 엔도야 응원 팔찌 왜 꼈냐고. 양노 비수 빨리 껴.
팔찌야?
거기서도 그렇게 나왔는데 나도 뭐.
그러니까 너, 너네가 너네가 써.
아니 아니
마음껏 즐기라고 해. 어차피 오늘 결과 말해줄게. 최저점인 우리가 아직 조합도 완성되지 않은 우리가 최고점인 저기 팀을 찌바르는 걸 보여줄게.
어? 이게 치적이 왜? 아니 우리 용바 뭐 일 안 하나?
야 진짜 삼식이 많이 건방져졌다 진짜.
아니 이 새끼 배가 너무 불렀어 갑자기.
아니 삼식이 진짜 많이 건방져졌네.
너무 거만해졌는데.
그 주고는 있는데 저기 안 주는 척 그걸 받아들이지 마. 주고 있어.
어, 그런 거지? 아 오케이 오케이. 방금 그냥 낮은 확률로 치명이 안 떴던 거지?
아 제발 잔열 안 떴으면 좋겠다.
나도.
잔열 못 떠. 그냥 저거 원숭이 사육사야. 무슨 한우마탄도를 가지고.
안 뜨면 진짜 좆된다.
아,
어 뭐야? 에?
뭐하냐?
아 아니 쫀디 뭐해?
어쩔 수 없지 뭐. 어쩔 수 없지.
아니 나 잠깐만 나 내 치적 어딨어?
화이팅 화이팅!
내 치적 친구 어딨어?
갑자기 발 맡길게 미안. 그러네 여섯 나 없어가지고.
아니 아 씨발 뭐야?
찔러!
아니
와!
야 뭐해 니네 진짜.
삼식이도 같이 쉬었다.
버스트!
아니 내게 나오기 전에 죽었다고.
삼치가 네가 못했어. 남 탓하지 마.
근데 이거
아니 씨발 이거 진짜 개억울해 이거.
나 도핑 배마 온.
노돌리스키 에반데?
나 좀 세. 나 좀 세. 씨발 나 존나 세. 나 존나 세 씨발.
파리 파리 파리.
아 뭐 씨발 다 잡았다.
야 입이 늦었어 이 새끼.
화면 가리지 마세요. 진짜. 아, 다주가 고생이 많다. 진짜 다주가 고생이 많아.
아 너무 뜨거워. 아니야 아니야. 나 여기서 열일해야지. 나 파견 나온 거잖아. 아니 돌리 오빠 봐봐. 우리가 일 파티 출신이 다르다니까 이게.
이거 봐 이거 봐.
그렇긴 해. 확실히 태가 나.
다주야 너 그거 금지 발언이야.
죽음 당했다고 지금.
삼식아 그럴 수 있어. 삼식아 그럴 수 있어.
아주 누운 애들끼리 티키타카 난리.
출발 출발하죠.
너도 못하는 애들끼리 원래 티키타카거든.
얼굴만 봐도 재밌어. 지들끼리 원래.
오늘 혹시 게장 파티 하나요?
아니요.
아, 오늘 게장 파티 없나요?
아, 그런 거 없습니다.
아니 오랜만에 왔는데 게장 안 파나 보네. 지금 망했나 여기.
게장집 문 닫았어요. 아 좆됐다 이거. 아 좆됐다! 아! 게장집
게장집 닫은 줄 알았는데 게장집 열었네. 잘 먹겠습니다. 야무지게 먹어야지.
뭐해? 왜?
뭐야 이거?
아니
왜, 왜 살아 이거?
어! 어!
어, 뭐야 이거? 아니 다섯 줄 남았는데 들어가서 죽을 뻔.
아니 나 진짜 시너지가 없잖아 아무도 나한테. 아니 나 진짜 시너지가 아무도.
아 그래.
맞아 맞아.
음, 아니지만
영감문도 데미지 그거 되나?
응.
야 이거네.
이게 일군이야! 이게 일군이야!
이게 바로 명호 래퍼지.
우리가 이게 너무 억울한 상황이 일, 이 렘에 너무 많았어.
그치. 음.
컨트롤 좀 늘려.
명훈아 오늘은 어? 너가 에이스다. 너가 그 시너지 짝 빨아.
아,
넬라 얼른 누구 지난 늦게.
아니 근데 카노 형 오기 전에는 아까 뭐 블레 언제 만렙 찍냐 하더니 갑자기 좀 사람이 달라졌네?
명훈아 엠브이피가 어? 챙겨주잖아.
당시 올 거지 블레이드로. 아니 근데 명훈아 또 해놨어. 만렙은 언제 가냐? 너무 재촉한 것 같은데.
야 이거 왜 아무도 안 쳐?
갑자기 아무도 아무도 없었어.
삼식이가 백 집착이 좀 심해졌네.
점점 기믹도 안 하는데 이제.
나 난리 났는데 오늘?
어. 진짜 이거 다 이기적으로 간다 이거지?
이거 쳐줘 이거 쳐줘 제발.
내가 내가 쳐줄게 내가 쳐줄게.
아, 아, 아,
아, 아니.
아니 뭐 철했다가 말했다가 뭐라는 거야 저거.
아, 아, 미안 미안 미안. 아니, 쳐, 쳐, 아니 내가 딜을 못 넣는 타이밍이어서.
아니 뭐 뭐라는 거야 쟤. 아이씨. 그렇다고 치지 말래. 장난하나.
어, 이것도 개역겨워. 이게 나만 멀리 떨어져가지고 딜 타임 좀 살짝 못 치.
아 이거마저도.
그러면 정말 널 억까하는구나.
아니 그러면은 잘 붙어 있을 위치로 옮겨. 왜 이렇게 억까만 당해?
아니 아니 패턴이 같이 붙어있으면 죽는 패턴이잖아 명훈아. 좀 모르면은 따로.
네? 오케이.
아니 오늘
오늘은 아, 또, 또 지랄해 또 지랄해라 또.
어어어어.
나 시원 나 시원 떴다.
아 씨발 뭐야 이거?
아 괜찮아, 딜 얼마 안 남았지? 알아서 해, 니들이 해.
아니 씨발 뭔 소리야 방금.
도발로 끊을게. 어 구라야.
아 끊는다며 씨발.
어 구라야. 나 프리 딜이야. 안 끊어. 비켜 비켜.
어이 이거 왜 뺏어먹어 씨발.
어 사이 좋아.
어 사이 좋아. 아.
나이스.
깔끔하고요.
깔끔 깔끔했나? 아 깔끔했었나?
이군이 아무리 뭐 올라온다고 해도 결국 우리야.
결국
진리가 없어.
어? 잠깐만 이거
뭐.
근데 좀 봐줬어 내가 일부러.
어.
음. 그냥 잔열 먹으려다가 참았어.
아. 약쟁이야 저거.
돌리스키 너무 멋있잖아.
엠브이피 사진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. 이거 약물
힘 조절 좀 했어. 힘 조절.
아직 잔열이 나밖에 없네? 잔열 나온 사람이 없네?
근데 명훈아 너 그걸로 잔열 먹고 블레이드 키웠네?
그러니까 너 블레이드 왜 가냐 그러면?
가스라이팅 존나 당해가지고 그렇게 잔열 나오는데도 블레이드 키우러 갔네?
아 진짜 명훈이
좋겠다 좋겠어.
명훈이 귀 닫어. 명훈이 귀 닫어.
귀 닫았어 들리죠? 마음속에 상처를
명훈아 너 어차피 이제 블레이드로 오면 룰루 그 자체야.
너 그냥 서폿이야.
명훈아 너가 블레이드 했잖아? 방금 저 두 쌍판떼기 치우고 너랑 물지 들어오는 거야.
이게 맞나?
패스 패스 패스!
똥 빼고 와! 똥 빼고 와!
똥 빼! 한동수 똥 빼! 아!
아 진짜 언제까지 우리가 이걸 봐줘야 되는 거야?
음 그럴 수 있어요.
역겨워.
그럴 수 있어요.
너무하다 진짜.
아래 이거 공 드리블 안 하지 안 하지 이거.
아무도 안 하는 거 봐, 씨.
별이야 엔도야 너 네모잖아. 좀 해라.
아 내가 하라고?
아줌마 데시벨 좀 줄여주세요 아줌마.
야, 나 별인데 나 좀 먹게 해주면 안 되냐?
검은색 별 내 거야!
형 진정해.
많이 먹어 많이 먹어 삼시가.
별 끝.
다다다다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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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다 썼어 다 썼어.
음?
어, 이상한 새끼 있어 여기.
어?
아.
미리 좀 정하고 가야 될 것 같은 게 누군가 실수해서 위로 못 올라갔다. 그러면 서포터라고 살리는 게 아니고 그 파티 연좌제로다가 그 파티 실수면 그 파티에서 대신 죽어요. 연대 책임으로 그 파티에서 죽어요.
근데 존나 귀엽네.
아 뭐야? 아니 아니 뭐야?
연좌제 들어가죠?
응 그런 거 없어.
어, 이 파티에서
응.
아니 여기가 왜?
아 씨발.
오 나이스!
합의할래 이거?
아, 떨어졌어?
다섯 명이 다 살아가지고 운석아, 운석해야 되거든.
아니 나 채팅 치다 죽었어.
자랑이야 자랑이야. 오 자랑이라고 그거 따박따박.
어, 나, 나도 같이 칠게. 어. 빡세네.
와 살려줘 살려줘.
어? 왜 왜 왜 왜?
진짜 개씨발.
그나마 괜찮아 그나마 괜찮아.
그나마 괜찮아래. 목숨에 무게가 있다 저기는.
넣은 거 같아 근데 나름.
아,
아, 근데 이거 돌명.
과연.
아, 느낌 있네.
와.
와, 물지.
이게 이 파티지! 이게 물지고!
아니 내가 삼식이 너무 기죽지 말라고 저거 끼고 왔는데 뭐 아드 끼면 이건 독재겠다 독재.
역시 우리 원딜 형님 나이스. 룰루는 주인님을 찾았어요.
잠깐만 대현 정업 끼고 저렇다고?
삼식아 네 손가락을 탓해.
잘했으면 엠브이피에 떴겠지.
그러면은 삼식아 그쪽에서 세 명 중에서 드리블러 한 명 다음 주까지 선수 좀 뽑아줘. 미안하지만.
아니 뭐
드리블 좀 해. 다음 주부터 대답 좀 해.
대답 좀 하자.
오케이.
어?
어, 쳐다볼게. 쳐다볼게.
네.
네.
<clears throat>